안녕하세요. 애프터스쿨 오렌지캬라멜의 레이나입니다. 우. 제가 오늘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튀어나온 이유는요, <laughs> 유튜브를 시작해볼까 합니다, 여러분.
멤버가 최소 다섯 명 이상인 그룹.
안 났다니까요.
화났어.
안 진짜 안 났어요.
누나 화났어. 나도 마치 비제이가 된 느낌.
제가 활동을 옛날에는 되게 활발하게 했었거든요. 오렌지캬라멜도 하고 애프터스쿨도 하고 뭐 한여름밤의 꿀도 하고 뭔가를 하면서 바쁘게 지냈는데 요즘은 사실 그만큼의 바쁘지 않죠. 어떻게 보면 연예인이란 직업이 일을 할 때는 연예인인데 아닐 때는 백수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내 일상에서 뭔가를 계속 계속 하면서 활력이 좀 돌 것 같고 재밌는 걸 많이 해볼 것 같고 뭐 그런 생각들이 들었어요. 좀 소통을 하고 싶었던 것도 있어요. 저의 뭐 에스엔에스, 인스타 이런 데 보면은 뭐 하고 사세요? <laughs> 앨범 언제 나와요? 뭐 보고 싶어요? 얼굴 보고 싶어요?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많은, 많은 분들은 아니지만 여튼 여러분 계세요. 그래서 저를 뭔가 기다려주시거나 응원해주시는 팬분들한테도 유튜브를 하면서 자주자주 얼굴을 비치고 싶고 또 소통도 하고 싶고 그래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